네, 안녕하세요. 에이제이투 센터장 유상입니다. 오늘은 저희 센터에 있는 래브라도 리트리버 딩동이가 있는데 얘가 식탐 대마왕이에요. 저도 한식탐하기 때문에 딩동이가 소고기 먹기 대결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지금 소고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딩동이가 있을 때 구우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미리 구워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달궈진 것 같아서 딩동이 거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너무 좋네요. 아, 내 눈! 그 소고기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조금 있는데 따로 엠에스지나 간을 하지 않으면은 충분히 먹여도 되고 과하게 많이 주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알레르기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꼭. 어우, 뜨거워. 딩동이는 웰던을 좋아해갖고 웰던으로 구울 예정입니다. 뜨거워. 뜨거울까봐 조금 식히는 과정을 거쳤고, 보시다시피 아주 잘생긴 저희 김딩동 씨를 모셨고요. 역시 식탐 대마왕답게 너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과도한 흥분을 방지하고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일단 맛만 보여줄 거예요. 김딩동 씨 기다리세요. 기다리셔야죠. 에이, 에이 기다리세요. 제가 줄게요. 하나. 아이고, 여기 여기 여기. 기다려 기다려. 흥분하지 마시고요. 흥분하지 마세요. 아이 에이 흥분하지 마세요. 아이 저기요. 아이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가 있는 거예요. 기다리세요. 저도 한 입 먹어야죠. 어, 기다리세요. 자, 한 입 먹겠습니다. 먼저. 음, 에이, 음, 흥분하지 마세요. 어, <laughs> 에이, 반칙하지 마세요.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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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김딩동 씨, 김딩동 씨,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유, 힘드네요. 보이시죠? 이 정도로 식탐이 강한 사람입니다. 아, 사람이 아니고 개네요. 아, 올라오세요. 보시다시피 좀 김딩동 씨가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먹방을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 기다리세요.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 아니야. <laughs> 야! 가만히 있어. 기다려. 시작하면 먹는 거야. 시작하면. 기다리세요. 시작하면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면요. 시작하면. 시작! <laughs> 아! 에이! 아저씨! 내려오세요.